반갑습니다. 에어썬 TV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일만 생기시길 기원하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MBN 뉴스파이터의 우리들의 트로트 홍보 방송하면서 떠오르는 샛별 전유진 양의 음악성을 높이 평가하며 칭찬 일색으로 천재성을 지닌 가수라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2020년 7월 15일 방송된 MBN 뉴스파이터 방송과 2022년 9월 8일 뉴스파이터 김명준 앵커도 반한 전유진 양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정말 송가인이어라. 정말 이 트로트 신드롬을 일으킨 주인공 송가인 씨. 그런데 트롯 가인들이 있다고 합니다. 대체 누굴까요?
전유진 양이 15살이거든요. 중학교 2학년이거든요.
어허.
그런데 이 송가인 씨가 오디션 나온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잖아요.
어허.
그 모습을 보고 자기도 트로트를 부르기 시작해서 작년 7월 달에 포항의 해변 전국가요제라는 게 열렸었는데 중학생 전유진 양이 네, 거기에서 송가인 씨가 오디션에서 부른 용두산 엘레지 이걸 자기가 불러가지고 대상을 받으면서 제2의 송가인으로 떠올랐습니다.
네. 중학생이에요? 어허. 이야. 네. 야하. 제2의 송가인, 딱 맞춰서 이제 엄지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유진이에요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15살 트로트 신동이라 불리는 전유진 양의 노래 한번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로트 꿈나무 전유진입니다. 제가 오늘 부를 곡은 유지나 선생님의 미운 사내입니다. 연습 중이니 미숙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순진한 여자의 사내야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왜나.
시청자분들이 이러실 것 같아요. 유진아, 너 어디다가 이제 나왔니? 그럴 것 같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의 원동력입니다.
그야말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laughs> 네.
대부분 중2 같으면 BTS나 블랙핑크의 노래를 듣고 막 영어 노래를 할 것 같은데 전유진 양은 개인적으로 전혀 노래 공부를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이야. 아, 그래요?
근데 송가인 씨 용두산 엘레지를 보고 한번 장난삼아 꺾어봤더니 꺾이는 거예요.
오. 오. 꺾여.
<laughs> 네.
<laughs>
내가 재능이 있네? 그리고 그 꺾는 재미에 푹 빠지다가 지난 7월에 그 대회에 나가서 전문 트레이닝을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일반 학생이 7개월 만에 신기를 낸 건데 사실 송가인 kid란 말이 30대의 송가인 씨한테는 좀 어떻게 보면 좋지 않은 말이죠.
네. 네. 아하. 네.
나 처녀여라 할 것 같은데 15살이면 송가인 씨가 20살에 결혼했으면 낳았을 딸만한 나이기도 하고요.
<laughs> 네. 이야.
저런 신동들이 많이 등장해서 송가인 씨도 굉장히 흐뭇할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지금 CG 나온 것처럼 언뜻 싹, 싹 스쳐보면은 리틀 장윤정이라 불릴 만큼 조금 외모도 장윤정 씨와 닮았다는 생각이 드는데 노래 실력 대단합니다.
맞아요. 네, 네. 네.
전유진 양이 아파트에 살다 보니 소음 민원 때문에 노래를 못 부르고 그 대신에 아버지 차나 근처 해변가에서 시원하게 노래 연습을 해왔대요. 그러던 중에 딱 작년 이맘때쯤 포항에서 열린 전국가요제에 출전을 했다는데 거기서 송가인 씨의 용두산 엘레지를 부른 거죠. 그런데 연습 과정에서 10번 중에 3번만 고음 처리를 성공했답니다.
어허.
그런데 이날 고음 처리를 성공적으로 마쳤대요.
야, 운도 따라요.
네, 대회에서. 네, 본선 체질인가 봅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어머니가 수상 과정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아, 우리 딸이 인기상 정도는 받으려나 기대를 했대요. 근데 인기상을 다른 사람이 받더랍니다.
아하.
동상, 은상, 금상 수상자 호명되는데 아, 이제 집에 가야 되겠다 이러고 있는데 대상으로 우리 딸 이름이 언급돼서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네. 야. 세상에 어떻게, 근데 이게 다 운은 아닐 거예요. 잠재된 실력을 드디어 폭발시킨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보는데 송가인 씨처럼 꺾기도 화려한데다가 근데 저 실력이 하재근 평론가 진짜로 노래 배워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진짜로?
예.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인터넷 영상 같은 거 보면서 독학을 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아. 전유진 양의 노래를 듣고 하재근 평론가님 뭐 하춘화 씨가 또 그 극찬도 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하춘화 씨가 과거에 가장 어린 나이에 앨범 낸 사람으로 기네스북에 올라가기도 했었는데 굉장히 어린 나이에 활동을 했거든요.
아, 그래요? 어허.
근데 하춘화 씨가 전유진 양 딱 보고 내 어린 시절을 보는 듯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그야말로 완전히
<laughs> 아니, 하춘화 씨가 5살에 데뷔했어요?
네.
그렇죠. 굉장히 어렸을 때 깜짝 놀랄 만한 노래 실력을 보여줬는데 전유진 양이 어린 나이에 하춘화 씨의 버금가는 노래 실력을 보여준다고 하춘화 씨가 공인을 해줬습니다.
와. 네. 네. 야, 우리 제작진 정말 대단합니다. 보세요. 저 사진을 진짜 두 분이 마주보고 있는 것처럼 사진을 잘해서 우리 제작진 참 뛰어납니다. 네. 그런데 하춘화 씨가 인정한 전유진 양의 노래 한 곡 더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용임 선생님의 훨훨활이란 곡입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꺾기가 정말 이 몸만 꺾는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목소리가 지금 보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기에는 트로트에서 꺾는 거는 연륜이거든요.
네. 아하.
연륜이 있는 분들이 이렇게 꺾지 않습니까? 그런데 난 15살짜리가 저렇게 꺾는 거 보니까 또 이상한 생각이 드는데,
야. 네.
태교를 받은 모양이 태교 때.
근데
태교. 네.
태교를 받아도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본인 팬이 대다수가 50, 60대래요.
<laughs> 네. 아.
그래서 뭐 송가인 씨처럼 여러 프로그램도 나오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 중요한 얘기했어요. 외국인이 들어도 감동할 수 있는 그 심금을 울리는 노래를 하겠다 그랬는데 이제 바야흐로 K-트롯이라고 그러나요?
그러네요.
네, 선두주자가 될 것 같습니다.
아하. 그러네요.
네.
사실 이런 얘기 들으면 뭐 물론 송가인 씨가 아직도 이제 한창인 나이입니다만 그래도 송가인 2세가 제2의 송가인 되고 싶다는 이런 전유진 같은 양이 계속 나오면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노래가 1932년에 발표가 됐고 유아양 2015년생이니까 83년을 거슬렀거든요.
네.
이런 무대가 또 하나 있었습니다.
아하.
그 주인공은 바로 목포의 눈물을 부른 전유진 양이었습니다.
어머.
이 목포의 눈물은 어떤 곡이냐면은요. 한 언론사가 향토 노래 가사 공모전을 열었는데 그때 일제에 억눌린 민족 고유의 정서를 되살리자는 호소가 굉장히 잘 표현된 문일석의 목포의 노래가 1등을 차지했거든요.
아.
여기에 손목인이 곡을 붙이고 이난영이 부른 게 바로 목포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민족의 노래로서 지금도 각인이 돼 있는데 이 노래를 어제 17살인 전유진 양이 불러서 또 듣는 이들의 눈물을 쏙 뺐습니다.
아. 노래가 그저 유명한 줄만 알았더니 사연, 스토리가 담겨 있다고 들으니까 더 새로워 보입니다. 그 무대 안 볼 수가 없잖아요. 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도 깊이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의 서리.
사실 이 노래는 국민 애창곡이란 타이틀 붙여줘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아요. 호전 변호사님.
그렇죠. 너무너무 다들 잘 아시고 좋아해온 오래된 노래죠. 특히 김대중 전 대통령도 굉장히 애창곡으로 유명한데 이 곡을 김대중 전 대통령이 좋아하셨다는 게 너무 유명해서요.
아, 그래요? 오.
2009년도에 남진 씨가 김대중 대통령을 위한 사모곡이라는 앨범의 타이틀로 수록하기도 했던 곡이에요. 그것뿐만 아니라 뭐 이게 35년에 발매가 됐는데 이제 일제강점기였잖아요. 그때 당시에 이 가사나 애잔한 이 구슬픈 이 곡조가 이 우리 나라를 잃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굉장히 위로가 되어줬던 곡이고 또 해태 타이거스 응원가기도 했잖아요.
하하.
호남인 응원가고 향토가나 다름없는 노래인데 근데 이 깊은 한의 정서를 어떻게 저 17살 2006년생이거든요.
네. 네.
어떻게 저렇게 참 맛깔나게 잘 표현을 할 수가 있는지 정말 트롯 요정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아하. 네.
또 이 방송이 나갔을 때 재밌는 장면이 연출되기도 했는데 MC를 봤더니 장민호 씨가 정동원 군한테 왜 목포의 눈물인 줄 아느냐 기습 퀴즈를 냈어요. 그랬더니 정동원 군이 약간 당황하면서 목포는 3대 항구여서 일제 수탈이 많아서 이게 눈물이라는 이름이 붙은 걸로 알고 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하는데요.
똑똑하다.
그걸 봤던 또 나태주 씨가 아, 땀 많이 흘리네 우리 동원이 그러면서 애정 섞인 그런 장난을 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2부에도 이런 재밌는 장면들 또 좋은 노래들 많이 나올 것 같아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런데 전유진 양이 부른 트로트엔 또 다른 감동이 담겨 있답니다. 어떤 노래인지 한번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 행여 놓아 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막 이게 형광봉 들고 막 벌써 이러고 싶은 느낌 있잖아요. 근데 전유진 양이 나이로 치면 지금 고등학생인 것 같은데 한창 아이돌 스타 좋아할 그런 나이 아니에요? 김현주 평론가님?
근데 요즘에는 그 음악 좋아하는 그 선호도를 보면은요, 나이가 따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런 고등학생 트로트 가수를 좋아하는 층도 물론 아무래도 좀 고연령층 할아버지 또 이모 고모님들 이런 분들이 좋아하시지만 실제로 중학교 1학년 그러니까 후배들이죠. 그 이 전유진 양이 다녔던 학교로 오고 싶다 이런 거를 표하는 분들도 있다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뭐 전 세대를 아울러서 모두 좋아하는 모양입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